반갑습니다. 1월 15일 수요일 키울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이 헌정사상 아주 역사적인 날입니다. 네. 자, 빨리 전국이 좀 안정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10개체의 심상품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아주 멋진 라사지 단엽종, 전진 1촉. 자, 그리고 3번은 그 2번 촉입니다. 네. 자, 아주 멋진 개체들이에요. 자, 2번 중투화 무삼국 오리지널입니다. 네, 전진 2촉 개체. 네. 자, 4번 홍화소심 홍노을, 아주 상태 깔끔하고 좋은 전진 3촉. 5번 인기 중투호 금강보, 상자급 중간 1촉 개체, 무늬 발색도 예쁘고 건강한 개체. 6번 인기 서호반 벽화 전진 2촉. 자, 7번 변방이 아주 좋은 입변성 황중투 전진 2촉. 8번 사천산지로 무늬 발색이 예쁜 서호반 전진 1촉. 9번 자, 산출 배춧잎 황서개체입니다. 전진 3촉. 네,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9번. 자, 10번 중국출단 녹운 자 두화입니다. 녹운 두화 유향종이에요. 향기나는 난초. 네. 전진 5촉에 이렇게 둥근 형태의 꽃대를 하나 달고 있죠. 자, 찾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여유분으로 더 입수를 해왔습니다. 자, 세 분이 더 있어요. 찾는 분들 혹시 선물용으로 좋고요. 네. 자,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정통 라사지 단엽종입니다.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합천산지로. 자, 전진 1촉입니다. 네. 정통 라사지 단엽종 합천산지 전진 1촉. 자, 단단한 후육에 부러질 듯한 단단한 후육입니다. 거기에다가 보십시오. 자, 배골이 깊고 나사지가 잎장 전반에 걸쳐서 아주 잘 들어있으면서 또 이렇게 난초가 좀 서 있습니다. 전진 1촉 개체인데, 자, 길이는 10에 이 폭이 무려 1.3이 나오는 아주 광엽입니다. 자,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좋고 뿌리도 좋고요. 지금 또 자마가 큼지막하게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는 아주 멋진 개체. 자, 미개화이고요. 한 촉인데도 이렇게 한 면에 꽉 찬 느낌이 드는 아주 멋진 라사지 정통 단엽종 10에 1.3 나오는 전진 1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1촉 개체로 뿌리 아주 건강하고 굵직한 네 가닥에 벌브가 탱글하고 또 자마가 밑자리 좋게 아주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전진 1촉 개체, 나사지 정통 단엽종 개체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아주 특별한 난초를 소개 올립니다. 온판중투와 무삼국입니다. 명명품. 네. 제주도 산지로 손세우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자, 꽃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주 색상과 또 색상이 화려하고 굉장히 아름답고 거기에다가 화형도 아주 끝내주는 온판 중투와 피는 무삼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삼국 이렇게 오리지널은 아주 고가품의 반열에 있어서 거래되고 있고, 또 심지어 무삼국 무지촉도 지금도 거래되고 있을 정도로 아주 기품이면서 명품 난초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무삼국 오리지널입니다. 이렇게 중투가 잘 들어있는 개체로 전진 2촉입니다. 14.5에 0.4, 9에 0.5가 나오고 있는 전진 2촉 개체로서 자, 우수 종자 추천드립니다. 또 무상 인기 온판 중투화 무삼국 전진 2촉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리지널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인기 중투화 무삼국 전진 2촉 개체. 자, 뿌리 가닥수 긴 뿌리 4가닥에 아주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고 벌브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자, 자마도 모쪽에도 잘 달려가고 벌브 뿌리 전반적으로 상태 깔끔하고 좋은 무삼국 전진 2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정통 라사지 단엽종 2번 촉입니다. 자, 잎장수 4장에 배골이 깊고 이렇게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또 이렇게 나사지가 잎장 전반에 걸쳐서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아까 1번 촉도 손색이 없이 멋있었지만 2번 촉 역시 아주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깔끔하고 좋고요. 자, 아주 멋진 개체, 뿌리 건강하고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엽배품에 더 관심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이 단엽종의 인기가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찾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라사지 정통 단엽종, 네. 길이 8에 이 폭이 1cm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2번 촉입니다. 네. 자, 뿌리 건강한 긴 뿌리 4가닥에 벌브가 탱글하고 뿌리 5가닥이네요. 조그만 뿌리 하나 더 있습니다. 양 자마가 왼쪽에 이렇게 또록하게, 오른쪽에도 또록하게. 자, 분주된 자리는 제가 이 병균 침투를 막기 위해서 마킹을 해놨고요. 자, 아주 좋습니다. 입장, 내 입장에 라사지가 잘 들어있는 정통 라사지 단엽종 2번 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홍화소심 홍노을입니다. 자, 색 발현이 잘되며 색감도 아주 아름답고 멋진 개체입니다. 아나페 비기에 단정한 봉심 합배를 이루는 홍화소심에 있어서의 명품 홍노을. 자, 등재 상품은 건강하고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은 전진 세척 개체입니다. 보시다시피 자, 길이 15.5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홍화소심에 있어서의 명품 홍노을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뿌리 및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세척 개체로 아주 배양 상태가 깔끔하고 좋습니다. 벌브도 탱글탱글 잘 여물었고요. 자, 더 이상 털지 않겠습니다. 아주 상태가 좋아서요. 네. 홍노을 전진 세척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금강보입니다. 전북산지로 최성윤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일찍이 아가씨 신문 등과 함께 일본 난계에도 널리 알려져 찬사를 받았던 우리 한국 춘란 중투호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중간 1초 개체로서 입장수가 6장입니다. 사이즈가 아주 큼지막한 상작에 좋습니다. 자, 잎폭이 사이즈가 17, 잎폭이 1cm 나오는 광엽성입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녹황의 색대비가 아주 좋고요. 자, 난초가 이렇게 큰 난초다 보니까 이 끝이 뭐 살짝 뭐 약간 잘린 부분도 있고 그러지만은 전반적으로는 잎장수 6장에 녹황의 색대비가 좋고 때깔이 아주 예쁘죠. 그러다 보니까 배양 상태 깔끔한 멋진 개체입니다. 뿌리 건강하고 자마도 위치 좋게 잘 달려가고 있는 아주 굵직굵직한 난초입니다. 자, 17에 잎폭이 1cm, 이렇게 난초가 커야 다음 신화도 크게 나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금강보입니다. 자, 색깔도 끝내주게 예쁘고 단단한 후육엽성의 금강보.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자, 뿌리 가닥수가 여러 가닥으로 배양 상태 좋습니다. 네. 한 7가닥, 6가닥, 6가닥 되고요. 자, 벌브가 탱글한 가운데 밑자리 좋게 자마도 잘 달려가고 무늬 때깔이 아주 예쁜 상자급, 네, 중간 1초 금강보. 자, 우수종자 추천드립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서호반 벽화입니다. 자, 호피반 남호를 명명하신 김남두님께서 명명 등록하신 개체로 전남 화순산지입니다. 자, 벽화는 무엇보다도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또 입엽성입니다. 쭉쭉 힘있게 고추 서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 무늬 발색이 녹황의 색대비 좋게 아름다운 소반이 입장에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본 등재 상품은 전진 이쪽 개체로서 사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무늬 발색이 예쁜 개체예요. 자, 배양 상태 깔끔하고 건강한 서호반 명명품 벽화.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 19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아주 인기 많은 서호밤 명명품 벽화 전진 2촉. 네. 자, 뿌리 가닥수 많고 벌브 상태 탱글하고 아주 좋습니다. 건강하고요. 자마도 잘 달려가고 무엇보다도 자, 그 명명품 서호반에 맞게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벽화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아주 종자성이 좋은 입변성 황중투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자, 녹황의 색대비가 좋고요. 자, 무엇보다도 중배불은 배불뚝변으로 또 잘 오근 이 끝에 전형적인 입변성 황중투 개체입니다. 여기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자, 엽성이 좋은 개체입니다. 자, 또 성질도 이렇게 바당바당하니 한성질하는 멋진 개체. 자, 우수종자 추천드립니다.
길이는 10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뿌리 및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2촉 개체로 뿌리 가닥수, 건강한 또 5가닥입니다. 자, 벌브 상태 나란히 나란히 좋고요. 자마도 포유 속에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네요. 자, 입변성 황중투, 전진 2촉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사천 산지로 발색이 아주 예쁜 서호반 전진 1촉 개체입니다. 자, 무광이고요. 녹황의 색대비 좋은 서호반이 입장에 아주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전체 입장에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개체예요. 자, 7호개 서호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는 전진 1촉에 길이 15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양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는 멋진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긴 뿌리 두 가닥인데 건강하고 상태가 좋습니다. 자, 병충도 없이 벌브 상태도 땡그러니 또 자마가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는 자, 오른쪽에 또 다른 자마가 있어서 양자마네요. 자, 무늬 발색이 무엇보다도 예쁘면서 멋진 서호반, 자, 전진 1촉 개체입니다. 자, 왼쪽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마가 동그랗게 한번 펴보겠습니다. 자, 네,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동그랗게 오른쪽에 또 다른 자마가 있고요. 네. 자, 뿌리 아주 건강한 두 가닥. 자, 좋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자, 남해 산지로 아주 멋진 산출 배추잎 황서개체입니다. 난초가 굉장히 종자성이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쭉쭉 서 있습니다. 입엽성으로 서 있고 박엽인 듯 싶지만은 아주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배추잎 황서가 이렇게 샛노랗게 잘 들어있어요. 네. 자, 점차 이 모촉이 후발로 색이 더 들어오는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앞에 전진도 이렇게 배추잎 황서로 아주 멋진 개체인데 이렇게 겨울까지도 색이 빠지지 않고 아주 더 들어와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진 세촉 20에 0.8, 12.5에 0.8이 나오고 있네요. 자, 난초가 서 있다 보니까 더욱더 자태나 초세에 어우러진 더 멋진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색화가 기대되죠, 이런 경우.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세척 개체로 뿌리 가닥수 많고 건강한 가운데 배춧잎 황서가 멋지게 잘 자리 잡고 있는 개체로, 자, 색화가 기대되는 아주 멋진 황서 개체 입엽으로 힘있게 서 있습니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산출, 네, 황서 개체. 네, 이번 등재 상품은 중국 춘란 녹운 두화 개체입니다. 자, 두화이면서 네, 유향종이에요. 자, 그래서 이 향기가 나는 난초입니다. 자, 두화이기 때문에 꽃망울이 이렇게 한 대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 둥근 형태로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옛부터 중국에서는 이 유향종 난초를 가장 으뜸으로 쳤습니다. 송매를 비롯해서 중국 4대 천왕도 다 이 유향종입니다. 또 이 아름다운 여인을 난초에 향기나는 난초에 비유할 만큼 네, 중국에서는 향기나는 난초를 아주 으뜸으로 쳤습니다. 자, 녹운두화 전진 다섯쪽 개체로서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가 깔끔하고요. <clears throat> 자, 지난번에도 한번 제가 분양해드린 바가 있지만은 네, 아주 꽃망울이 둥근 형태로 좋습니다. 자, 좀 있으면 개화해서 또 이 더 멋진 모습을 선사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분이 있습니다. 네 분이. 자, 다 똑같습니다. 다 뿌리 상태가 이렇게 좋고요. 네. 또 다 꽃, 자, 뿌리 상태 다 좋습니다. 그리고 또 꽃을 다 이렇게 하나씩 달고 있는 개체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전반적으로 다 다섯 촉입니다. 또 다 전진 다섯 촉 개체고, 자, 네 분 있습니다. 네, 길이는 한 20cm에 0.8 이폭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자, 전진 다섯 촉으로 꽃 한 대 달고 있고 전체 뿌리가 아주 좋고 배양 상태 깔끔한 녹운 두화 개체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주 멋진 꽃과 함께 또 유향종으로서 향기도 한번 보시고요. 자, 조금 더 기다리시면은 이제 이 꽃이 아주 멋지게 번글어서 또 개화가 되겠지요. 녹은 두화 인기가 많습니다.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올린 난초가 자, 몇 번이 팔렸나 팔리지 않았나에 궁금증이 계실 걸로 압니다. 댓글을 먼저 살펴보시면은 네, 몇 번 뭐뭇이 거래되었습니다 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을 먼저 확인하시고 문자 혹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도 또 남은 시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시면서 늘 키울난 카페에 관심 주시고 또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좋은 난초 키울난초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